4강 진출을 이뤄낸 김택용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최호선 바비설.
축하합니다, 김택용 선수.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기쁘시죠?
아, 근데, <laughs> 뭔가 너무 완벽하지가 않아가지고, 좀 게임에 불만족스러워가지고 지금.
네.
맞네. 프로토스의 모든 것을
에이, 뭐야.
저한테 화가 너무 나요, 지금.
지금 4강에 진출했는데도 화가 난다고요, 본인한테?
근데 좀만 잘하면 이제 다 이길 수 있는 게임인데 뭔가 부족한 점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조금 아쉬웠다. 지금 이제 4강에 오름으로써 시드가 확보가 됐어요.
병천이 형 왜 웃어?
이 부분에서도 기쁘시지 않나요?
뭐, 근데 그런 건 생각 안 했어요. 어차피 예선에도 뚫는다는 생각이어가지고.
<laughs> 시드는 나에게 소용없다. 필요 없다.
근데 이제 제가 한 번도 시드를 경험해보지 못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엔 좀, 다음에는 좀 편하게 갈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네요.
<clears throat>
정말 멋집니다. 예.
<laughs> 발음 뭐예요?
오늘 1세트에서 필살기를 또 썼는데 왜 자꾸 필살기를 쓰는 겁니까?
<laughs>
자꾸 망하잖아요. 필살기 쓰다가.
아니, 통할 줄 알았어요, 저는.
예.
호선이가 진짜 서치를 할 줄 몰랐고, 근데 그
예.
경기 말아.
이후에도 제가 이길 그 상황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너무 못해가지고 거기서 다크도 빨리 넘겼으면 다 끝난 건데 게임이 3대 0으로 이긴 건데 진짜로.
솔직히 그 barrack 열려있고 다크 <laughs> 들어갈 때 어땠어요?
그때 이렇게 이기나.
<laughs>
네, 다진 게임인데 이렇게 이기나, 네, 생각을 했죠.
예. 예, 하지만 팬들은 또 저도 그렇고 정말 최고의 그런 경기를 보여줬던 그런 첫 번째 경기였었고, 이게 첫 번째 다전제에도 그렇게 첫 세트를 억울하게 지게 되면 필살기가 걸리게 돼서 두 번째 세트, 세 번째 세트를 연달아 잡기가 힘든데 어떠한 각오로 그렇게 멋지게 잡아냈습니까?
뭔가 진짜 호선이가 준비를 진짜 잘했더라고요. 두 번째도 원래 땡렉을 할까 말까 고민을 했거든요. 앞마당 지을까 말까도 진짜 게임 시작하기 5초 전까지 생각했는데, 와, 호선이가 진짜 준비를 잘한 것 같아요.
예, 하지만 그 네 번째 세트, 예전에 건담에서 씨앗이 빵 하고 터지면서 각성을 하듯이 갑자기 김택용 선수가 중간까지 잘하다가 이상한 그 버튼을 눌러버렸어요. 예, 왜 갑자기 그렇게 된 겁니까?
어떤 버튼이요?
뭐 하는 거야?
동택 버튼이요.
<laughs>
예.
꼬라박한 거 말하는 거 같아요.
저도 네 번째 경기 때, 원래 가면 안 되는 건데,
아, 라방이
네, 꼬라박한 거.
좀, 또 지고 나서도 저한테 화가 나더라고요, 진짜로.
라방 모드.
솔직히 그때 보통 많이 연습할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 타이밍에 <laughs> 아웃사이드에서 들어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지금 들어가면 내가 이긴다!
아, 용택 버튼.
몇 퍼센트 정도 승리 확신을 하면서 들어갔던 건가요?
다 죽일 생각은 안 하고 조금만 이제 줄이자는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아예 그냥 죽이지도 못하고 제 병력이 다 죽는 바람에 뭐 그때 이제 졌다고 생각했죠.
예, 그러면서 마지막 경기에서는 어떤 각오였습니까? 지금 또 다시 한번 좀 상황 판단을 잘못해주면서 져서 이제 마지막인데 그때는 어떠했어요?
네. 마지막 때도 진짜 다른 좀 전략적으로 할까 말까 좀 고민을 했어요. 제가 좀 생각해놓은 빌드가 있어가지고. 근데 마지막은 좀 안정적으로 해보자. 호선이가 뭔가 준비를 했으니까 좀 안정적으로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했는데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오.
예, 결국에는 어떤 타이밍쯤 돼서 내가 이겼다라는 생각을 하셨습니까?
옵저버로 보는데 골리앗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호선이가 캐리어를 모르는구나.
진작에 알았어요.
네?
뽑기도 전, 나오기도
아?
아, 레이스 아예 생각을 못했네.
전에 알았어요. 스캔으로.
알았나요?
예.
스캔, 네.
아, 그래가지고 레이스를 준비한 거구나. 아, 제가 <laughs> 방심을 유도했네요, 호선이가.
예. 오늘 그 다전제 굉장히 재밌었고, 그 다음에도 좋은 경기
<laughs> 정, <laughs> 그냥 오늘 용택인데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멋진 경기였고 또 지금 오프라인에 팬분들 정말 많이 와주셨어요.
<laughs>
온라인에서도 굉장히
오, 오, 누구야?
오, 야, 누구야, 이분?
많은 응원을 받고 계실 텐데 4강전에 대한 강력한 각오 한 말씀 해주시죠.
이쁘다.
아, 많은 분들이 진짜 오셨더라고요. 아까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는데 40대 분들이 오신 거예요.
아우, 물소들, 오, 거리는 거 봐,
그래가지고 되게
어우, 물소들.
진짜.
놀랐어요.
아.
네, 저를 위한 좀 20, 30대도 있지만 40대 분들을 위해서 정말 좋은 경기를 펼칠
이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맨날 뭐 하면 역캠 보자, 역캠 보자 하고.
너가 제일 심하잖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4강 첫 번째 진출자인 김택용 선수 만나봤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오늘 경기 결과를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정말 쉽지 않은 경기였습니다. 이 끝까지 물고 늘어진 경기 그
이야!
아, 최호선 진짜 아깝긴
접전 끝에
네.
아깝다.
마지막 경기를 김택용 선수가 가져가며 승리 따냈어요.
패승, 승, 패승.
그렇습니다. 호락호락하지 않은 이런 최호선 선수를 상대로 김택용 선수가 분전 끝에 아웃사이더에서 승리의 마침표를 찍으면서
와. 기가 막혀버리네.
네.
4강에 합류를 합니다.